안녕하세요. 미세먼지가 식물의 생육에 미치는 영향을 주제로 실험한 20703 김승현, 20997 최윤선입니다. 위 자료를 보시면 현재 미세먼지가 증가하는 추세이며 이를 토대로 저희 팀은 미세먼지가 식물들에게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 알기 위해 이 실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험 방법은 똑같은 크기의 고무나무 두 개를 구해 베란다에서 같은 조건으로 키우되 한쪽 화분에는 밀가루를 아주 엷게 잎에만 뿌려 두 화분의 생육 관찰 일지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엷게 뿌린 밀가루는 미세먼지의 역할을 합니다.
미세먼지 역할을 하는 밀가루가 식물의 잎에 뿌려져 생장을 방해할 것을 예상하고 저희는 연역적 탐구 방법을 통해 가설을 밀가루를 뿌린 잎은 시들 것이다 라고 설정하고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실험군은 밀가루를 뿌린 잎이며 대조군은 밀가루를 뿌리지 않은 잎입니다. 조작변이는 밀가루의 유무이며 통제변이는 물의 양, 식물의 종류, 일조량이며 종속변이는 잎의 시듬 유무입니다. 저희는 11월 25일부터 12월 9일까지 약 3주간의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첫날 실험군과 대조군의 식물을 일조량이 같은 곳에 배치한 뒤 관찰을 시작했습니다. 3주 후 마지막 날 확인하였을 때 실험군의 잎은 대조군의 잎에 비해 생장을 하지 못하고 잎이 시들었습니다. 저희는 미세먼지의 역할을 하는 밀가루를 뿌린 잎이 썩은 것을 통해 저희가 설정한 가설이 밀가루를 뿌린 잎은 시들 것이다 라는 결론이 타당함을 밝혔고, 미세먼지가 잎의 기공을 막아 받는 일조량을 감소시켜 광합성을 저해하고 생장을 억제한다는 결과를 도출해낼 수 있었습니다. 이상 미세먼지가 식물 생육에 미친 영향에 대한 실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